앉아. 응. 엄마 어저께 소고기 먹었어. 응. 블루 일로 와. 앉아. 앉아. 어, 짱아. 오구. 덕구. 블루야, 고기 먹자. 블루 일로 와. 블루 고기. 덕구야, 일로 와. 이제 니네 따, 따로 있어야 돼. 블루, 블루. 어이쿠. 먹는 거보다 꼬미가 더 좋댄다. 덕구! 블루! 세븐이 먹고 싶댄다. 덕구! 엄마 숫자 맞춰왔단 말이야. 블루! 블루 일로 와. 블루야, 먹어야지. 짱아가 더 먹네. 튀김. 덕구는 먹었지? 낙지 먹자. 오구야, 낙지. 응. 그래, 나이 든 애들 많이 먹어. 젊은 애들은 먹을 날이 많아. 헉, 근데 덕구 왔네? 우리 블루는 한 번 해줘야겠다. 먹고 설사하더라도. 응. 블루! 블루! 블루 일로 와. 응. 블루 먹을 거야, 블루. 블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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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 어. 먹어, 안 먹어. 블루 안 먹는다, 야. 우리 덕구는 잘 먹네. 오구야? 오구. 블루 별로 안 먹었는데.